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방사입니다. 자, 오늘은 try to die라는 다양한 방법으로 죽는 로블록스 병맛 게임 저와 함께 같이 할 거고요. 그럼 바로 첫 번째 레벨, 구멍. 바로 떨어집니다. 구멍이. 이렇게 하면 사망할 수가 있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죽는 게 이 게임의 클리어 조건이고, 레벨 2 장애물. 자, 장애물이라면은 일단 이 네모 박스를 옮겨서, 참고로 이게 레벨이 100이 끝이기 때문에 100까지 오늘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벽에 딱 붙여야 돼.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자, 왔구 빠져. 아! 킬 브릭. 저 빨간 색깔 블럭에 닿으면 죽습니다. 터치하기. 옐로우 브릭이라고 하는데 얘는 닿을 때마다 체력이 깎이죠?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체력이 깎인다는 거. 그리고 이어서 레벨 4 창문. 그러면 이 브릭을 <laughs> 빨판 삼아 일단 놔주시고 창문 빠져! 낙사 해버리면서 이어서 레벨 5 찾기. 뭘 찾기지? 잔디밭, 사막, 스핑크스. 뭘 찾긴데? 오, 집들 사이에 kill brick, red brick 있네. 사망? 레벨 6 트롤? 일단 트롤? 뭐지? 어? 떨어져. 트롤. 가짜 거짓말이라는 건가? 아, 여기 있었구나. 반대쪽에. 여기 닿으면 되겠다. 사망. 레벨 7 작은 구멍. 오, 구멍이 있어. 일부러 이 구멍 때문에 꼬리 떼고 왔고요. 참고로 여기서 이거 쉽게 깨는 방법, ESC 누르고 설정에서 Shift Lock 전환 켜줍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Shift 누르면은 방향에 따라서 바뀐다는 거, 몸이. 저기 가준 다음에 이렇게 바꾸면 돼. 낙사? 레벨 100까지 언제 깨냐? 레벨 8 도달하기. 달릴 수가 없는 게 좀 단점인데 천천히. I love taco. 오, 위로 올라가. 타코. 자, 빨간색깔 킬 브릭 닿으면은 사망. 100레벨까지. 이어서 빨리빨리. 거울? 9레벨? 거울이면은 오, 대칭이다, 대칭. 자, 그대로 쭉. 아, 잠깐만, 거울 보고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저 다리가 어떻게 된 거야? 살짝 이쪽에 살짝. 그리고 살짝 앞으로. 아, 반대편 거울 따라서 가면 되는 거였고 투명이었네. 레벨 10 루프라는데 점프, 옐로우 브릭 다 닿으면 체력 깎이고요. 오른쪽에 깎이는 거 보이죠? 깎고 한 번만 더 사망하게 해줘. 레벨 11 도전? 이것도 옮기는 거야? 자, 누가 벽을 때리고 있는데, 자, 빨판 만들어주고, 올라가려면 딱 붙여야 돼.
도전! 가자! 점프맵이네, 점프맵. 미니 점프맵. 위로 올라간 다음에 점프! 킬브릭을 향해서 점프! 사망! 아직까지는 쉽습니다. 12레벨. 갑자기 강제 1인칭이 됐는데 여긴 뭐야? 미로야, 미로? 저 미로인가요? 저 일로 가면은 킬브릭! 안녕? 미로맵까지. 13레벨 폭발. 자, 아이템 얻어주고 폭발로 삼아 폭사. 팡. 폭사한 범석. 14레벨 작은 승리 1이야? 뭔 소리야? 자, 여기서 shift lock. Shift 눌러주고 옆으로 빠지면 되거든요? 이렇게. 야! 이래서 shift lock 필수. 점프맵 같은 거 할 때도 필수죠? 이건 뭐지? 레벨 15. 숲? 뭐 이거 다 밟아야 되나? 밟아, 밟아? 자, 뭐, 이 중 한 개가 킬브릭일 텐데? 오! 찾았다. 사망? 레벨 16 구멍. 여기 떨어지지 않고 나 같으면은 다 킬브릭 있으면 무조건 닿는 게 좋습니다. 17. 찾기 2? 어딨지? 이쪽에 있나? <gasps> 여기 있다. <laughs> 뒤에 숨겨져 있네. 조만하게. 레벨 18 루프 2. 자, 여기 제목에 힌트가 있기 때문에 제목을 계속 계속 예의 주의 깊게 봐주는 게 좋습니다. 자, 옐로우 브릭에 닿을 때마다 체력 깎인다는 거. 계속 그냥 반복해야 돼. 여기 점프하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아, 점프! 다시 위로 올라가고 점프! 사망! 그리고 이어서 20레벨 파트 보기? 이건 번역이 이상하게 됐는데 여기 채팅창에 PART 파트 치면 문이 열립니다. <laughs> 빨리 쳐야 되는구나. PART 사망. 파트라고 치면 문이 열렸다 닫힌다는 거. 또 1인칭 21레벨. 이건 뭐죠? 제목을 못 봤어. 자, 위로 올라갑시다. 어딨지? 제목은 없고 이거야? 아닌데? 여긴가? 오, 그냥 빠져 사망. 힌트가 없었어. 그래서 22레벨 달성? 뭐지? 일단은 오, 요거를 끌라고 하네. 벽에 써있거든요? 자, shift lock을 쓰면 좋아요. 이런 거 끌 때. 그리고 등으로 밀면 좋습니다. 앞으로 밀면은 이 캐릭터가 올라타려고 해가지고 힘들어요. 자, 최대한 깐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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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트롤. 자, 등으로 밀기. 근데 등으로 밀면 대신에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거 어쩔 수 없어. 장단점 있는 법이지. 봐봐, 이렇게 올라가려 해. 등으로 밀어, 등으로 밀어, 등발 올라가 사망. 와, 죽으려고 생쇼를 하는구만. 23레벨 점프?
Real 점프map이다. Only jump. 제목 그대로 점프map. 올라가서 killbrick 만나고 사망? 오, 하마터면 그냥 떨어질 뻔. 24레벨 사기꾼. 이거는 <laughs> 안 죽는 killbrick들이 많은데? 어디가 죽는 거야? 설마 이거 구석탱이 끝은 아니겠지? 어! 이거였네. 하나씩 다 확인할 뻔. 25레벨 로켓. Rocket launcher. 나 자신한테 쏜다. 나 자신한테 쏘면 체력 달죠? 팡. 로켓은 splash damage가 있거든. 광역 데미지. 블록시 콜라 26레벨. 마셔. 마시면 체력이 달아. 블록시 콜라. 독약이야, 독약. 마시고 사망. 자, 27레벨 killbrick 만나기. 만났어. 안녕, 반가워. 사망. 28레벨 수영장. 올라가서 사망. 자, 닿을 때마다 사망. 자, 29레벨 상점. 오, killbrick 상점이야? 뒤에 뭐 있나? 사람이 있네. 하지만 killbrick이 매장 점원이기 때문에 사망 타코. 30레벨 선택 1 5? 뭐야 여기? 이거는 그냥 brick. 이거는 초록 brick. 이거는 killbrick. 오른쪽에 killbrick이었구만. 31레벨 장애물 2. 또 이거 박스 옮기는 건가? 맞네. 아니, 박스는 맨날 옮겨. I love taco. 어깨로 밀어도 되는구나. 자, 박스를 최대한 붙여서 놔주시고 점프, 점프. 이 shift lock이 은근 편하더라고요. 점프map 같은 거 할 때. 개꿀이야. 여태까지 이 shift lock을 잘 안 썼다니. 여러분들 유용하게 자주 쓰세요. 32레벨 투명인간. 어디 어디? Killbrick. 오, killbrick 여기 있어. 투명으로. 그리고 33레벨 트롤 장애물. 뭐지? 점프 점프 점프. 어? 아, 빠지고 여기 troll face가 있네? 여기 장애물 자체가 트롤이라는 건데. 아, 점프! 전 이거 맵을 미리 외웠거든요? 여기 올라갈 수 있고요. 원래 못 올라가는데? 뭐야 방금. 자, 이제 더 이상 트롤 당하지 않을 거야. 점프! 됐어, 왔어. 오고 점프. 그냥 점프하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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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그냥 점프. 가다가 점프. 가다가 점프. 이렇게. 믿을 수가 없어, 발판을. 34레벨 점프 금지 challenge. 스페이스에도 점프가 안 됩니다. 자, 여기서 shift. 옆으로 가야 돼. 옆이 면적이 넓으니까. 여기선 또 앞으로. 여기서는 앞으로 간 다음에 옆으로. 면적이 넓으니까. 그래 안 떨어지죠? Shift lock 필수입니다. 옆으로. 그래 안 떨어지고 killbrick 만나 사망.
35레벨 로아일 뭐야 이거? 닿으면 죽나요? 어? 벌 설마? 닿으면? 아, 벌에 쏘여서 사망. 36레벨 블렌드 이러. 돌려 믹서기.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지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오, 들어가진다. 와, 갈려서 사망. 사망 시뮬레이터인데? 37레벨 겨울서리. 여기는 이 NPC가 힌트를 주는데 말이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미리 해봤는데 여기 눈에 닿으면 죽습니다. 그냥 체력이 닳아요. 눈 근처에서 점프만 계속 해도 체력 닳거든요. 미세하게 개미 눈곱만큼 점프 점프. 가장 좋은 건 이 나무 쪽에 점프하기? 이런 게 머리 박치기 하듯이 나무에 점프 점프. 이러면 가장 빨리 죽더라고요. 안돼, 체력 다는 것 봐. 눈서리 사망 하자. 나무에 머리 박고 사망. 38레벨 단계. 뭐야, 또 점프가 안 돼. 스페이스바 눌러도. 계단 아니야 계단? 자, shift lock하고 이렇게 빠지고 앞으로 위로 올라가고 그냥 올라가고 사망. 아, 요거 다른 데서 게임 한 거 같은데? 다리 세우기. 39레벨 지느러미 킬브릭. 뭔 소리야? 여기 옐로우 브릭 있고, 그러면은 이쪽에 그린 브릭 있고, 어딨지? 저기 숨어 있다. 녀석이 여기 숨어 있었구나. 하하. 사망. 40레벨 잔디. 잔디 그냥 밟고, 아! 잔디 뾰족뾰족 밟고 사망. 41레벨 놀이 그룹 1. 일단 시선 한번 타볼까? 아, 안 타지네. 그냥 사망해. 다음은 사망. 42레벨 목욕. 또 목욕해. 목욕 너무 좋아. 하지만 점프를 하면 더 빨리 죽는다는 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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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사망. 43레벨 굴뚝. 이 불 속에 들어가 사망. 44레벨 죽을 44레벨 캠프 불. 불 속에 들어가 사망. 뭐야, 위기 탈출 넘버원이야. 45레벨 비닐벽. 닿으면 오 뭐야, shift lock. 그렇지, shift lock으로 벽 건너 닿아버렸고. 46레벨 더일 오어. 뭔데? 문 열고 떨어졌어. 실제로 현실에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예, 진짜로. 47레벨 사각벌레 1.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 벌레야? 사망? 킬브릭 벌레. 그리고 여기 놀이터인데? 놀이그룹 1? 2? 저기 킬브릭. 갈 수가 없어. 막혀있다. 미끄럼틀 꼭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자, 미끄럼 타주시고, 투명벽이 있었는데 일로 가면 된다는 거. 사망. 49레벨 가장 작은 구멍. 여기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귀찮아. 사망. 이어서 50레벨. 이건 아무래도 대포 타는 것 같은데 안 타고 떨어질 수 있나? 떨어져 볼까요? 안 떨어져. 그럼 타야지. 상호작용. 대포 타고 사망.
51레벨 새로운 벌레 1. 뭔 소리야? 어디 또 숨어있는가 이거? 킬브릭? 아, 여기 있구나. 숨어있는 게 아니고 대놓고 있네. 사망. 또 대포 중이야? 52레벨 포비아. 나 무섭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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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투명 블럭이었어. 사망. 53레벨 더 1 오어. 이건 도어즈인 것 같은데? 도어즈? 문 열고 딱 끼고 안 눌러집니다. 상호작용 안 돼요. 다음 층으로 넘어가. 다음 방으로. Yellow brick? 다음 방. <gasps> 킬브릭이 기다리고 있었어. 시크 같네? 54레벨. 뭐지? 자, 여기 가서 봅시다. 더 1 차트 장애물? 자, shift lock 하고 점프. 저기 shift lock 하면 더 쉽더라고요. 닫고 사망. 그래서 55레벨 중력 점프. 자, 한 번 더. 그리고 천장 뚫고 떨어져서 낙사. 망. 그리고 56레벨 오하이오주? Made in Ohio. 얘한테 닿으면 사망. 57레벨 가을 일자 수정? 뭐야 이건? 떨어지면은 체력이 달아요. 자, 한 번 더. 으아! 자, 한 번 더. 아! 아, 체력이 모질라. 4번 해야 돼. 죽을 4번? 아! 사망. 58레벨 지느러미? 뭐야, 어디 있는데? 또 숨어있어? White brick 어딨지? 이거 뭐야? 여기 있다. 녀석이 숨어있었구나 뒤에. 59레벨 투명 킬브릭. 알았어, 다 할게. 투명인데 투명이 아닌데? 60레벨 주문 일장애물 뛰기. 뭐야 이거는? 여기 닿으면 속도가 빨라지면서 점프! 이거 중간에 떨어지면은 다시 원위치 됩니다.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고 제대로 점프맵 해버리면서 마지막에 가서 킬브릭 밟고 사망. 61레벨 쿨하게 수영장 가자. 우후! 다음면 사망. 여기 밟아도 사망 잔디. 62레벨 레닐 킬브릭? 뭔 소리야? <gasps> 오! 안속에 킬브릭 있었네? 63레벨 사악한 메토일. 요거는 점프맵 스킬 중 하나인데 얘가 이렇게 올라갈 때 딱 일자로 차렷자세 할 때 있거든요? 이때 점프, 이때 점프, 이때 점프, 이때 점프, 이때 점프, 딱 차렷자세 할 때 점프 잘해야 돼. 차렷 점프, 차렷 점프, 차렷 점프.
안 그러면 내려가집니다. 64레벨. 아니, 물음표? 뭐 어쩌라고요? 64레벨 뭐죠 이거? 여기는 방법이 맵에서는 없고 얘한테 말 걸면 얘가 힌트를 주는데 번역이 이상하게 돼가지고 말 안 걸 거고요. 어떻게 하냐? ESC 누르고 재설정. 여기서만 재설정이 됩니다. 재설정 사망. 자, 여기선 재설정 안 돼. 다른 데는 다 안 돼요. 유일하게 재설정이었고 65레벨 로비? 또 어디 또 killbrick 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없어? 자, 로비라는데 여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killbrick? 역시! 녀석이 숨어있을 줄 알았어. 66레벨 클럽. 클럽 DJ dance time. 아무래도 얘 앞에서 비비면 되겠죠? 뭐가 됐든 비비면 돼. 아, 저기 killbrick 숨겨져 있었구나. 67레벨 이거 레일 이라는데 이걸 안 타지던데. 이거 앞으로 안 가. 안 돼가지고 아, 그냥 shift lock 키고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아, 이럴 수밖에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저거 어떻게 타는 법 아시는 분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탈 수가 없어가지고 매번 이렇게 깼어요. 어떡하냐 이거? 안 타죠 저거? 절대 안 타죠. 다른 사람 어떻게 탄 사람 있긴 한데 그 사람도 정상적인 방법으로 타진 않던데 막. 저거 약간 glitch 해가지고 타던데. 한 번이라 실수하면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럴 순 없어. 한 번 할 때 약간 좀 신중하게, 하지만 그래도 빠르게. 그리고 shift lock 키든 안 키든 뭐 별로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shift lock이 좀 편하네. 사망? 뭐 한 번에 깼다 그래도. 68레벨 더? 그래 다 오라는 뜻이었어? 69레벨 점프 금지 2. 오케이. 자, 여기서 shift lock이 필요하죠? 옆으로 떨어지기, 앞으로 가기, 앞으로 가기. 자, 옆으로 가기, 앞으로 가기. 너무 쉬운데? 사망. 70레벨 집. 바로 또 1인칭으로 바뀌었고. 여기 뭐야? 힌트. 피닐 뭔가? 아니, 번역이 똥이야. 뭐 계속 나가면 되지 않을까요? 앞으로 나가. 여기 숨겨져 있다. 작업장에 숨겨져 있었네. 그리고 이어서 71레벨 거울 2. 아, 또야? 이거 잘 봐야 돼. 미리 봐두고 잘 본 상태에서 점프. 자, 이미 봤어? 외웠어 좀. 앞으로 좀 가고 점프! 자, 여기서 점프! 그래. 그리고 점프! 그리고 앞으로 나가자. 사망. 와, 거울 너무 힘들어. 여기는 퀴즈 맵인데? 2 플러스 2는 일단 틀려. 틀리면 사망 하잖아. 그렇지. 73레벨 killbrick top? 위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디까지 올라가는데? 과연 탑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엄청나게 높을 것인가, 아니면은 별 볼 일 없을 것인가 보도록 합시다. 자, 위로 그래 상당히 올라가네요. 탑 이름값은 하는구만. 이 정도면 탑이라고 붙여줄만해 이름. 저기는 그냥 가도 돼요?
좀 무서우신 분들은 shift lock 키고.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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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hift lock이 이게 그냥 꿀이야, 꿀. 예. 점프map 좀 약간 성향 띄는다 그러면 그냥 쓰세요. 꿀입니다. 요것만 써도 거의 중수네. 사망? 해버리고 14레벨 아무것도 아님. 자, 아무것도 아닌 상자. 자, 이런 건 다 fake고 위에 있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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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닌 killbrick 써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 투명 다리가 있습니다. Killbrick 아이템 없음. 있음. 사망. 자, 14레벨 도토리 1비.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비 맞고 사망인데 점프! 점프하면 더 빨리 사망. 점프 점프. 하지만 상당히 오래 걸려요. 토 나와. 이거 잠시 그냥 화장실 갔다 오는 타이밍인 것 같거든요. 저는 물 마시면서 하도록 할게요. 아, 빨리 감기. 와, 토 나온다. 토 나와. 언제 죽어? 사망. 76레벨 트램펄린. 띠용. 밟고 또 낙사. 사망. 77레벨 killbrick 코어. 생일 파티야? 하지만 닫고 바로 사망. 생일 파티 하면 뭐하니? 78레벨 프라이 일지. 냉동고에 들어가 사망. 냉동고에 killbrick이 slap battle. 아이템 먹고 뺨 싸다구 때리기는 아이템 싸다구. 하지만 닫고 사망. 이게 무슨 slap battle이죠? 닫고 사망인데 80레벨 포털. 하지만 killbrick 포털 닫자마자 사망. Fake인가? 81레벨 타워 방어 시뮬레이터. 하지만 killbrick 쫄병 닫고 사망. 하하, killbrick이었어. 82레벨 도장 1. 이건 뭔데? 닫고 사망. 뭐가 됐든 닫고 사망. 83레벨 backdoor, 아니 backroom 뒷마당 닫고 사망. Backroom? 84레벨 reverse. 그냥 닫고 사망. 갑자기 그냥 닫고 사망이야. 85레벨 시뮬레이터 그냥 닫고 사망. 그냥 제작자가 이런 map을 보여주고 싶었나? 86레벨 사기꾼. 자, 여기 옆에 들어가 봐봐요. 안에 가볼게요. 하지만 함정이었어. 낙사. 87레벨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하지만 닫고 사망. 그냥 이런 map을 만들고 싶었다 이거야? 88레벨 보트. 아, 여긴 좀 신박합니다. I wanna boat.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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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고 사망. 해적 killbrick. 89레벨 함정. 자, 대포 shift lock 켜주시고, 이거 키든 안 키든 상관없는데 이거 키면 좀 더 쉽게 들어가요. 이렇게. 잠깐만. 눌러. 누르는 거구나 여기. 눌러 사망. 90레벨 잃어버린 폐허. 여기 killbrick 숨겨져 있지 않네? 반대쪽인가? 자, killbrick 여기 있다. 하! 폐허 더미 속에 숨어져 있었구나. 91레벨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눌러. 오! 바로 killbrick 나왔다. 이게 원래 확률적으로 나오거든요? 엄청 안 나올 땐 엄청 안 나오던데? 한 번에 나오고 운 대박 nice. 자, 92레벨은 아무래도 여기 건설 현장 점프map 해야 되겠죠?
자, 끝에 뭔가 있을 거야. 자, shift lock만 있어도 개꿀이야 완전. 와, 나 옛날에 왜 이런 거 안 썼냐? 이거 완전 이것만 알아도 중수다. 로블록스 중수. Shift lock만 알아도. 하지만 누구나 알 수 있는 것. 너무 쉽죠? 점프? 나 옛날에 이런 거 없이 했는데 shift lock 없이. 와. 오. 점프. 어디까지 가야 돼? 한번 떨어지면 처음 다시 해야 돼. 나 그러고 싶지 않아. 절대로. Never. Never ever. You know? 점프. 위에 있다. 역시. 건설 현장 가장 위에 있어. 그럴 줄 알았어. 사실 점프 안 해도 됐었어. 가자. 타코 사망. 이제 100레벨이 얼마 남지 않았다. 93레벨. 승리 1이야. 뭐야, 닫고 사망? 어? 이쪽이네? 자, shift lock 키고 점프, 점프, 점프 될 때까지. 사망! 낙사. 이어서 94레벨 도전 2. 이 도전 2는 fake가 없기 때문에 점프만 잘하면 될 것 같네요. 말 그대로 도전이니까 점프! 점프. Fake 없어. No fake. 점프. 자, killbrick 바로 만나버리고 다 사망. 안녕. 머리 위에 합체네. 95레벨 UFO. 자, UFO 빨아들여. 빨아들려가서 사망. 96레벨 퀴즈. 그가 누구죠? 킬브릭. You know what I'm saying? 정답으로 가. 여기서는. 틀려야 돼? 틀려야 되는구나. 이름 뭐죠? 킬브릭? You know? 이게 뭐죠? 월? 56레벨 이름은 오하이오주. 이렇게 가면 됩니다. 사망. 그리고 97레벨 벽 콘센트. 나 이거 초딩 때 여기다 젓가락 꽂았었는데 그때 집 정전 나고 죽을 뻔했는데 바로 게임에서도 체험. 여러분들 현실에서 하면 죽습니다. Real로. 98레벨 용암에 빠져. 그냥 용암 전체 killbrick. 99레벨 거꾸로? 뭐야 이거 위에 있다. 띠용. 트램폴린이었네 이 턱이. 이어서 드디어 100레벨. 뭐라 써있는데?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테이지가 더 추가됩니다. 1 나중에 다시 확인하세요. 100레벨이 사실상 끝이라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제작자가 제작하는 느낌, 그리고 killbrick 연구하는 연구원까지, 개발자들 아바타까지 총출동했다는 거 알아가 버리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나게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 게임이 업데이트 됐을 때 거의 한 200레벨 300레벨까지 쭉 이어서 공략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알아주시면서 그럼 지금까지 뿅!